안녕하세요. 큐브앤 도미노TV입니다. 오늘은 제가 큐브 언박싱을 찍어볼 건데요. 오늘은 함삼이랑 메가밍스를 샀어요. 한번 뜯어보도록 하죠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자, 지금 뜯고 있는 중이에요. 어이구, 아 잠깐만, 이걸 뜯어야지. 짜잔! 큐브는 이렇게 두 개를 샀고요. 이건 형쇼 메가밍크스고요. 이거는 용준 함삼입니다. 이렇게 두 개를 샀어요. 오, 뭐야. 오, 이거 두 개를 줬네, 나한테. 오, 윤활. 오. 이건들은 이거, 요 두 개랑, 요 두 개랑, 그리고 이 두 개는 사은품으로 준 겁니다. 자, 형쇼 메가밍스부터 뜯어보도록 하죠. 자, 형쇼 메가밍, 제가 왜 이걸 샀냐면 메가밍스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. 오, 이게 메가밍스입니다. 오, 굉장히 부드러워요. 자, 이 메가밍스는 12면체 퍼즐일 거요. 아, 이건 여기 치워놓고, 그리고 이거 용준 233. 이게 왜 안 뜯어지지? 자, 와우! 자, 팜플렛이 있네요. 저는 함삼큐브 공식을 아니까 이건 치우고, 메가밍스도 팜플렛이 있네요. 자, 메가밍스는 공식을 외워서 그 공식 영상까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상 큐브앤도미노TV였습니다.